하이 큐!
Best with the Boys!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디게요?
여기. 어, 어,
이렇게.
아이고.
매너모드 하세요.
네, 매너모드, 매너모드.
네.
오, 저희가 빛나고 있어요.
지금 몇 시 정도 됐죠?
지금 열 시 딱 열 시 반이에요.
오!
네, 열 시 반.
열 시 반?
네, 지금 팬분들이 팬
야심한 밤이군요.
자기 자기 전에 여러분 보고 싶어서 저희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맞아요.
예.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오래 그렇게 오랜만은 아니에요. 그 저번에 아, 일주일이나 됐어요?
한 일주일 정도. 보고 싶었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와, 보고 싶었어요.
일주일이면 오랜만이네.
진짜 오랜만이죠.
저번에도 우리가 쉬는 타임에 네, 했는데
갑작스럽게
팬분들이 많이 들어오시고
와, 많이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하트 많이 눌러주세요.
뭔가 브이앱 하면은 같이 있는 것 같은 기분이 좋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여, 여러분 저희 없는 주말.
어, 어떡해.
주말.
저희 저희 없는 주말 정말 심심하죠.
맞아요. 저희도 심심했어요.
저도 심심했어요.
뭐 하셨어요?
심심하셨어요?
뭐 하고 지내셨나요?
뭐 하고 지내셨어요?
뭐?
군것질.
S'more!
이게 뭐야?
이, 이 밤에 이렇게 맛있는 걸.
나
케빈.
네, 케빈이 설명해 드릴게요.
예.
네, s'mores라는 과자인데요. Some more. 너무 맛있어서 조금만 더 주라 라는 말을 꼭 네, 말을 하게 만드는 과자인데요.
Give me some more.
Give me some more. 조금만 더 줘.
Some more.
네, s'mores.
Some S'mores.
두 과자 사이에 크래커, 크래, 크래커.
우리 회사
네, 마시멜로와 초콜릿이 들어간 s'mores입니다.
아.
예.
근데, 근데 원래 불에다가 이제 구워 먹어야 맛있는데 그래도 네, 오늘은 전자레인지로 구워봤습니다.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먹어 먹어볼까요?
네, 근데 밤에
상현이 형 이거 먹고 싶대요 이걸.
상현이 형도
아, 어, 마시멜로 늘어나는 것 봐.
먹을 사람.
아.
맞아, 가까이서 보여드려요.
자, 맛있게 드셨을 거예요.
오, 초콜릿이 엄청 흐르는데?
저는 아-
와.
영재 비니! 영재 비니.
근데 하나
맞아요.
비니요 왜요? 아, 아, 이 비니 이거 그 큐 형이 골라준 거잖아요.
비니. 맞아, 저하고 케빈이 같이 먹었죠.
이거 근데 실제로 제가 오늘 브이앱 지금 할 줄 모르고 제가 숙소에서 이거 쓰고 있었는데 갑자기 브이앱을 한다고 해서 딱 마침 타이밍이 좋다 생각했어요.
깜짝.
딱 마침 쓰고 있었는데
이거 뭐지?
맞아요.
잘 쓰고 있어요 형. 고마워요.
핑크. 댓글도 많이 읽읍시다 우리.
댓글 댓글 댓글.
그러니까
야, 화라.
너희 묻었어.
없는 주말 시간이 안 지나가.
아이고, 너 나한테 기대면서 묻었어.
<laughs>
물티슈?
잠깐만, 내가 갖다.
아, 어디냐고 물어보시는데 저희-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저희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산속이에요.
맞아, 또 산입니다 저희가. 또 산속입니다.
형, 껌 넣었어요?
아니.
아, 지금 이거 껌 아니에요?
어, 껌 아니야, 껌 아니야.
껌 말고 치즈 넣었어.
껌만개. 너 어떡하냐고?
저희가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산속에 있네요.
아, 왜 이렇게 흘리면서 먹어?
저희가 또 또 다른 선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또 여러분들 위한 또 다른 선물 저희가 이제 더 많이 찾아가 찾아간다고
네. 네. 찾아뵈려고 하니까.
기대해 주세요.
찾아뵌다고 했으니까 기대해 주세요.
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저희 지금 약간 파자마 파티하는 느낌이죠. 약간.
맞아요. 지금
저희가 자기 전에 지금 촬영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내 잠옷 핑크예요.
흘리지 마.
여러분 현재를 봐주세요.
이거 이거 받쳐 먹어. 받쳐 먹어.
어 뭐야?
있어요?
뭐야 뭐야? 아 계속 이러고 있었어? 언제부터 이러고 있었어요?
괴물. 따따.
따다다.
선물이다.
계속 안 이러고 있어. 방금은 자도 상관.
아 진짜? 빨리 팬, 팬 여러분들한테
네, 여기가 새로운 숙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새로운 숙소.
새로운 숙소입니다.
새로운 숙소였으면 좋겠네요.
아, 그럼 좋겠다.
어떻게 보면 새로운 숙소죠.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떻게 보면 새로운 숙소예요.
맞아요.
네, 저는 이렇게 또 팬분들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응, 네, 네. 잠깐만.
응.
아 읽어주세요.
아, 뭐야 뭐야.
얘기하고 싶은 게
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야?
현지 형 보고 현지 형
우리 얘기 얘기 말씀드릴 게 있잖아요.
아 저희가 저희가
뭐, 뭐, 잠깐만. 아, 저희가 저번에 브이앱으로 저 케빈 형이랑 저랑 주연 형이랑 그 공포 얘기하고
왜 왜?
맞아요.
아, 맞아요.
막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괜히 얘기했었어요. 진짜.
근데 <laughs> 생각만 해도 어이가 없어서 그러는데 큐 형이랑 제가 엊그젠가요?
아니 삼 일 전이에요. 삼 일 전.
삼 일 전.
삼 일 전.
귀신 귀신을 봤어요.
어, 삼 일 전 맞아.
네. 둘이 똑같이 똑같은 자리, 똑같은 장소, 똑같- 똑같은 소리, 똑같은 색깔, 똑같은 모형 이렇게.
똑같은 소리, 네. 똑같이 봤습니다.
네.
네, 그냥 가볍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저희가 어떤 산속을 걷고 있었는데 후레쉬로 어 갑자기 웃음소리가 들렸죠.
그쵸.
네.
갑자기. 그래서 저는 원래 선우 몰카를 하려고 이제 저희가 갔었거든요. 근데 저는 처음에 다른 이제 분이 소리를 낸 줄 알고 이렇게 막 웃었, 웃으면서 제가 소리 지르면서 뛰어갔어요. 그래서 선우가 막 소리 지르면서 뛰어오더라고요.
네.
잠시만요. 여기까지 영어로 번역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아, 아,
Alright, I'm gonna translate for y'all because I can see that you're frustrated and don't understand a thing.
영어로 해주세요. 네. <laughs>
So that we're saying. So um, three days ago, um, after we were done preparing for whatever we're doing here, which is a surprise, which you can uh, expect for later on. So anyways, uh, three days ago, um, Q and Sunwoo were walking outside, and um, as you uh, as you may know, we did a live broadcast of us doing uh, what's it called, talking about ghost stories and talking about um, Sunwoo's encounter with uh, that haunted place. Um, And yeah, 어디까지 말했지?
네, 그래 제가 이 소리를 정확히 들었어요.
음.
큐 형이랑 웃음소리였는데.
네. 음, 이 소리인가?
이? 이? 진짜 딱, 딱 소리.
맞아요.
이?
근데 저희 둘 다 똑같이 반응.
네, 딱 그냥 서로를 보고 있었는데 여기 앞인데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 딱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똑같이 반응했어요.
그래서 네, 진짜 소름 끼치는 소리.
네.
네, 진짜.
여기까지.
네, 그 소리.
Alright, so they were walking, and do you want to take it?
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Alright, so they were walking uh, at the front because me, Kevin, were at the back, and
Okay.
Yes.
we decided to scare them, so we we uh, went away.
Head off to the side.
But then all of a sudden, we hear screams, right? And so Q and Sunoo, they heard this sound, sound,
다시 한번 해줘. 소리.
이?
This sound. Both of them at the at the same time.
이게 아 웃음소리였는데.
And <laughs> and they looked at each other. They were looking at each other, and then they heard that sound, and then
네. 그래서 저희가 후레쉬 그 소리 난 쪽으로 아니 처음에 도망을 갔다가 웃으면서 막 도망 장난으로 갔다가 서가지고 그쪽으로 후레쉬를 딱 이렇게 봤는데
아, 도망갔어요 저희가. 뒤로 흰색 물체가 저는 우선 제가 말하자면 저는 이렇게 딱 돌아보는 순간 저는 처음에 늑대인가 강아지 같은 모양 그 아예 흰 색깔이었어요.
네.
그 흰 색깔이 이렇게 저희를 보고 있었어요.
네.
네, 여기까지.
그래서 저희를 보고 있었습니다.
네.
이거
집중 안 돼.
I, I, I got lost.
네.
아, 그래서 그 소리를 듣고 어 잠깐만.
아, 영어로 해야죠.
So
번역이 안 되죠. 고장났어요.
아, 지금 한국말로 번역.
They heard the sound, and way up ahead they saw this white figure. And Q is not very easily shaken. He loves horror movies and um, he enjoys watching paranormal uh, videos and stuff like that. But he was shaken, which means there was that definitely something there. This white figure. If they thought maybe uh, maybe it could be a, some kind of beast, maybe a wolf. But uh, thinking back about it, it was just like a white figure.
네.
Yeah.
맞아요. 그
뭐야?
무슨 소리예요?
누구야?
아,
나와! 나와라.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아니요, 나오지 마.
나오지
네, 네, 아무튼 네, 그렇게 저희 둘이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거의 삼 초 정도 됐나? 그리고 갑자기 저희한테 막 그 흰색 물체가 막 와서 저희가 진짜 너무 제가 너무 놀래갖고 제가 원래 무서운 걸 좋아하는데 너무 놀래갖고 진짜 선우도
오!
어. 잠시만요.
아니 나는 나는 멤버 비명 소리 놀래요.
아 제발.
저는.
어.
아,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치킨집에서 왔대요. 들으셨죠?
치킨 시켰어요?
치킨 시켰대.
형 또 시켰어요?
네. 나, 내가 안 시켰거든. 현지 형도.
어? 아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게 바로 생방송의 묘미죠.
네.
아, 코끼리, 코끼리.
그럼 잠시만, 잠시 한 오, 이 분, 이 분 쉬는 타임.
아, 깜짝 놀랐어.
그럼 멤버들 얼굴을 보여드릴게요.
떼데데덴.
음, 제가 또 이제 자기 전이라서 다
네. No makeup.
살짝 natural natural합니다.
네, natural합니다.
Natural.
굉장히 natural해요.
아, 나 깜짝 놀랐잖아요.
와, 이게 또 공포 얘기하니까.
근데 자꾸 얘기하니까 이렇게 나와.
근데 이게 진짜 실제입니다. 진짜 실제예요.
네.
그
근데 공포 분위기가 흐트러졌어.
혹시 밤이어서 무서우실 수 있으니까 잠깐 휴식 타임이었어요.
네네. 네, 잠깐 이렇게 마음을 네,
다시
맞아요.
거스르시고
그래서 제가 어디까지 얘기했죠?
큐.
막 뛰어와서 진짜 무서운 걸 좋아하는데
네, 무서운 거 진짜 좋아하는데 제가 진짜 너무 소름이 돋고 너무 무서워서 진짜 선을 원래 네, 버리고 제가 <laughs> 너무 뛰어갔어요.
버리고 도망갔죠. 네, 저는 그때 신발을 신발이 신발끈이 풀려 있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그래가지고 막 진짜 소리 지르면 도망가는데 제가 늦게 달려갔거든요. 그래서 뒤는 못 쳐다보고 그냥 막 진짜 소리를 지르면서 뛰었어요.
맞아요. 네, 그냥 막
진짜. 근데 정말 무서웠던 게 그 다음 날이죠. 그 다음 날 제가 방에 그냥 있었는데 갑자기 비명 소리가 여기 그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진짜 놀.
여기서 여기서.
예, 여기서 비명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 잠깐.
아, 오케이. 비명 소리가 여기 들렸습니다. 우선은.
아, 집중 집중. 진짜 집중.
네. Okay. Uh, so they saw the white figure, wolf-like figure, and they stared at it for three seconds, and then all of a sudden, it started running after them. It started running after them. So these two, Q just started running, left Sunoo behind, but then Sunoo also, he just started running. And at that time, me and Kevin were at the side, and we just saw them run past us.
음.
So we were like, what? But Q, he really doesn't get scared, but they look so scared.
음.
So yeah. And then the next day, 네, 여기까지. 네.
네.
Continue, please.
다음 날 다음 날에 제가 방에 있었는데 여기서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무슨 일이지 하고 제가 그냥 가만히 듣고만 있다가 어, 왜 이렇게 소리 지르시지 하고 나갔어요.
너무 소름이 돋았어.
나갔는데 이제 저희 선물을 같이 준비해 주시는 스태프분께서 한 분께서 그날 밤인가 어젯밤인가
네.
그날 밤이요.
흰, 흰색 네, 그날 밤 저녁에 차를 타고 가시는데 저희가 봤던 그 지점에서
그날 밤 그날 밤, 그날 밤.
흰 색깔.
똑같은 거를.
네.
근데 혼자 보셨대요. 흰색 물체가 있어서 그게 사람인가 뭔가 해서 창문을 열고 보셨는데 그게 없어졌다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그거를 봤던 거죠.
말 안 했는데.
말을 안 했는데
네, 진짜 저희가 말을 안 했는데 갑자기 오셔서
말 안 했어.
갑자기 오셔서 그 말씀을 하셔서 저 이 얘기를 알고 계시는 저희 스태프분들이 깜짝 놀라셔서 소리를 지르셨던 거죠.
네. 맞아요. 저희도 깜짝 놀라서 소리를 질렀어요.
네.
진짜 완전 소름 돋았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고 네, 진짜 어쨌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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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웠습니다.
네. 네.
정말.
So the following day, uh, it was in the morning, and we were getting ready for another day of preparing our gift for you guys. Um, Sunwoo was in his room and he heard a scream, and he came out, and it was one of the staff members. Um, he was explaining his story of what happened last night to other people, including myself, and uh, I think Jacob was there also. Uh, but he explained how he he was driving, um, taking, <laughs> so leaving uh, after the day was over to go home, when he saw a white figure in the exact same spot. We didn't tell him a thing. No one uh, said a, a word about uh, our experiences last night, but he happened to see a similar white figure in the exact same spot, and he told us in exact detail, and it was had very uh, what's it called?
네.
Uh, yeah.
He thought it was a person, so we rolled down the window and looked, but there was nothing.
Yes.
어쨌든 진짜 잊지 못할 경험을 했습니다.
맞아요. 진짜. 네. 이게 한 명만 저희만 봤으면 사, 이제 멤버들도 엄청 의심했었거든요. 아예 아닐 거라고 이랬는데 딱 스태프분이 딱 그러는 순간 이제 저희 진짜
네. 진짜 근데 그게 만약에 정말 짐승이었다면은 정말 저희가 위험할 뻔했어요.
맞아요. 제가 처음에는 강아지 개일까봐 무, 물릴까봐 제가 무서워갖고 처음에 엄청 쪘는데
네. 다시 뒤로 오니까 없었어.
네, 없었어요.
그 길을 다시 갔었거든요. 어쩔 수 없이 가야 돼가지고.
분명 쫓아왔다가 그것 때문에 무서워서 막 갔는데 없어갖고
네, 진짜 후레쉬를 딱 보는데 진짜 열정적으로 막 달려오고 있어가지고 진짜 진짜 달렸어요.
네.
그냥.
진짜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근데 처음에 저희한테 얘기해줬는데 저희는 다 안 믿었고.
맞아, 진짜 안 믿었어요.
네, 와서
진짜 안 믿었어요.
너무 억울했어요.
네.
진짜.
귀신을 봤다고 처음 처음 본 살면서 처음 봤거든요.
네, 진짜.
어, 죄송합니다.
아,
<laughs> 자꾸 이렇게
오늘 오늘
아, 이제 더 모니터 하려고.
네.
아, 네.
어쨌든 중요한 건 저희가 여러분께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고, 네.
네. 나중에 영상 나왔으면 좋겠어요. 영상 찍었죠 그때.
아 근데 저 이때 선우가 너무 무서워해서 촬영을 못했어요. 근데 그 뒤 상황만 촬영을 하고.
이때- 아 이때 사실 저랑 학년이 형은 차에서 그 멀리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 근데 갑자기 상 저 멀리서부터 갑자기 불빛 두 개 막 막 이러면서 갑자기 막 막 소리 지르면서 멀리서 막 차 쪽으로 막 질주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난 뭐지 하고 봤는데 선우랑 큐 형이 막 차 타려고 막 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 학년이 형이 매니저한테 매니저님 차 문 잠가요, 문 잠궈요 막 이렇게 장난쳤죠.
네, 상황을 모르니까.
근데 갑자기 큐 형이 밖에서 막 간절하게 문을 두드리면서 진짜 귀신 있다고 연락을 내려줬는데
네. 진짜 연락 없. 네. 네.
근데 진짜 너무 급했어요.
네, 이렇더라고요.
네, 진짜 왜냐면 안 열면은 뭔가 오는데
빨리
맞아요.
그래서 창문을 부실까 생각을 잠깐 했었거든요. 네, 근데 문 딱 열어주더라고. 다행히도 제 진심을 통하니까.
맞아요. 근데 진짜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네, 그래서 다행히. 네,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진짜 무서워요.
아이,
밤에 공포.
네, 일단은 저희 댓글 조금만 읽어드릴까요?
어, 좋습니다.
네.
우리 팬분들이랑 소통해야 되니까.
이거 어, 현장
괜히 자꾸 우리가 무섭게 하는 거 아니에요?
끄는 게 나을 것 같아.
같이 보지. 어? 되게 잘.
오, 어, 어.
어,
놀고 있었는데.
댓글 어.
찬이 다리를 되게 이뻐하시네요.
귀신 보면 대박날 징조래요.
진짜요?
네. 어. 진짜야? 잘 될 수 있나 보다.
진짜?
잘 될라나 봐.
어,
귀신 보고 왔어.
난 귀신 보고 싶어 개인적으로.
우리 앨범 엄청
저희 저녁 먹었어요.
너무 많이 먹었어요.
네, 진짜 많이 먹었어요.
네, 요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김선호 겁쟁이.
아닙니다. 아, 근데 그건 큐 형도 무서워했기 때문에.
겁쟁이래. 맞아요.
진짜 무서웠어.
근데 진짜 제가 웬만하면 진짜 안 무서워하는데 진짜 무서웠어요.
어, 저기 뒤에 창문.
아예 하지 마십시오.
창문 안 보이는데?
창문이 없어요.
뒤에요?
무슨 말씀하시는지.
있어 있어.
어 있어.
아 있네.
아 저기가 바로 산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귀신 얘기하고 어깨 털어야 된대요.
맞아요, 여기-
산이에요.
아 진짜로?
빨리 털어. 뭔가 무섭다.
맞아, 여기가 진짜 바로
저 귀신 안 믿어요.
모자 잠근
믿지 않습니다.
이 주위가 산이거든요.
이게 잘 안 보인다.
귀신이다!
오.
이게 하나 주면 안 돼. 이게 잘 안 보인다.
우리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귀신 얘기는 어, 그만하고
맞아, 이제 그만.
여기까지.
밝은 얘기. 야식 시켰냐고 저녁 먹었냐고 물어봐 주시면 저희
저희
저녁 너무 많이 먹었어.
너무 많이 먹었어요.
많이 먹고 이거 또 먹었어요 지금.
사실 이거 촬영하기 전에 더 먹고 <laughs> 네. 엄청
그래서 남긴 거예요. 원래 남길 리가 없는데.
와.
어, 잠만보가 네 맞습니다. 대엽 뭐지?
맞아요.
대엽보.
네. 대여보에서 받은 선물이죠.
그럼 우리 우리 잠깐 쉬었다가 또 밖에서 만날까요?
제가 갖고 왔어요. 네.
맞아요.
우리 팬분들.
밖에서요?
아,
그럴까요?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 나가고 싶어요.
또 선물이
잠시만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댓글 몇 개 읽어드려야 되는데.
근데 어깨를 자기가 털면 안 된대요.
왜요? 그걸 왜 이제 말씀해 주시죠?
난 아직 안 털었지.
팬분들이 알, 팬 여러분들 알려주세요. 자기 어깨를 자기가 털면 안 된대요.
그래요? 어, 에이 설마.
아, 무서워. 과자 먹어.
나 어깨 털어줄 사람.
그럼 저희는 좀 이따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좀 이따 다시 찾아올게요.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여러분 주무시면 안 돼요. 아. 알았죠?
선물 준비했어요.
자, 자 잠시만 저 질문 하나. 찬이 어. 목소리 듣고 싶어요.
아, 안녕하세요.
뉴.
뭐야? 귀여워. 그럼 우리 인사드리고 또 밖에서 선물 갖고 만납시다.
맞아요.
그렇죠.
아! 다시 좀 이따.
아! 아! 진짜 아팠어. 학년 학년 많이 먹었어?
오 깜짝이야.
많이 먹었대요.
오 깜짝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럼 다시 좀 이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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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좀 이따 만나요.
안녕.
자, 둘, 셋. Best with the boys,
아, 뭐야 마지막까지 하면 어떡해.
좀 이따 봐. 다시, 다시, 다시. 둘, 셋. Best with the boys, 너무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이따 봐요. 여러분 좀 이따 다시 봐요. 핑크.